2019년 1월 5일 오전 5시 아이들을 차에 태우고 새벽부터 떠날 채비하느라 분주하다. 놓고 가는 건 없는지 여기저기 다시 한번 확인한다. 그리고 우리는 4일간 정들었던 파리의 숙소와 작별하였다. 차를 타고 나서니 아직 어둑하다. 오늘 우리는 보르도에 들러 와인 농장을 체험한 뒤 스페인 국경을 넘어 피레네 산맥에 있는 조그마한 시골 마을 골다라츠에 갈 예정이다. 이곳은 피레네 산촌의 시골 집밥을 경험할 수 있는 숙소로 이미 여행자들에게는 꽤나 유명한 곳이다. 파리에서 골다라츠까지는 총 873km. 순수하게 운전만 9시간이 넘는 거리이네. 우리는 새벽에 출발할 수밖에 없었다. 고속도로에 들어서니 서서히 날이 밝기 시작했다. 새벽부터 일어난 아이들. 차 안에서 여전히 꿈속이다. 날씨 참 좋다. 끝없이 이어지는 광활한 대지와 벌판. 이것이 프랑스인가 한다.
순수 운전만 6시간. 우리는 보르도에 들어서는 고속도로를 탔다. 그리고 톨게이트를 빠져 한적한 길에 들어서자 곳곳에 펼쳐진 와인 농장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세계 최대의 와인 산지인 보르도. 어쩌면 프랑스와 영국 간의 끊기지 않는 민족 감정은 아마도 이곳에서 시작했는지 모르겠다. 서기 10세기 지금의 영국을 세운 이들은 프랑스 북부 해안에서 침략과 약탈로 그들의 생활을 영위해 나가던 바이킹족들의 후예들이었다. 이후 이들은 프랑스 북부 노르망디 지역과 잉글랜드 본토를 차지하면서 프랑스에 대적할 거대한 왕국이 되어버렸고, 서기 12세기 이곳의 국왕인 헨리 2세가 프랑스 남서부 일대를 다스리던 한 여공작과 결혼을 하자 영국은 자연스레 프랑스의 절반과 잉글랜드 반도를 포괄하는 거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당시 풍부한 와인 생산으로 영국 본토 전체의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을 거둘 수 있었던 이 보르도 지역 또한 영국의 영토가 되어버렸고, 서기 14세기 이 부유한 땅을 빼앗긴 프랑스는 결국 이 지역의 몰수를 선언하게 되었다. 이에 격분한 영국의 국왕 에드워드 3세가 프랑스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거대한 대군을 이끌고 프랑스 북부 지역을 침공하자 영국과 프랑스는 5세대에 걸친 장장 116년간 지속된 백년전쟁을 치르게 되었다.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각 나라의 왕들은 왕관까지 저당 잡혀 군자금을 마련할 정도였으며, 그 시대의 농노들은 하루 걸러 하나씩 늘어나는 세금에 하루하루를 중노동을 견디며 살아가고 있었다.
과도한 과세의 백성들은 곳곳에서 반란을 일으키기도 하였고 전장지에 불려나간 기사들과 병사들은 그들의 생존을 위해 점령지마다 약탈과 살인을 일삼기도 하였다. 116년이 지난 1453년 결국 프랑스는 와인의 고향인 이 지역에서의 마지막 전투를 승리하며 전쟁을 종결시켰으나 이후로도 두 국가의 국민들은 장장 100년간 지속된 유혈사태의 책임을 서로에게 묻게 되었고 수많은 전쟁 중에 쌓인 한과 응어리들은 아직도 그들 가슴 속에 남아 민족감정으로 남게 되었다. 와인 농장에 다다를 무렵 이거 웬걸 갑자기 기어가 안 먹힌다. 그리고 차가 섰다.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아무래도 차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한국이 아닌 프랑스 시골 지역이란 생각에 갑자기 머리가 띵하다. 렌터카 회사에 전화해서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러야 하는데 난 불어를 모른다. 게다가 토요일이라 전화도 잘 안 받는다.
Il prend en compte les statistiques démontrant le nombre d'accidents et leur coût.
받아도 무슨 말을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다. 나는 길가에 차를 세운 채 두 손을 흔들며 도움을 요청했다. 한 30분쯤 지났을까? 친절하게 차를 세워준 프랑스 부부. 다행히 영어가 된다. 우리는 보험회사에 전화를 부탁했고 그분들은 수십 분 이상을 우리를 위해 통화를 해주었다. 1시간 이상을 기다리자 견인차가 왔다. 이게 무슨 날벼락이람. 우리는 서둘러 짐을 챙긴 후 5일간 우리와 정들었던 에마를 그렇게 견인차에 실려보냈다.
그리고 렌터카 회사에서 보내준 택시를 타고 보르도 공항에 있는 렌터카 사무실로 갔다. 서로 안 되는 영어로 30분을 컴플레인 한 끝에 우리는 새로운 차를 배정받았고 시간은 이미 7시. 와인 농장 체험은 그렇게 물 건너갔다. 우리는 숙소에 전화를 걸어 미리 예약한 저녁 식사 시간을 늦춘 뒤 새롭게 바뀐 차를 타고
교통단속?
골다라츠로 향했다. 가는 길에 약간 눈이 오기도 했지만 약 3시간 만에 우리는 무사히 골다라츠에 도착했다. 밤 10시. 시골 동네라 온통 깜깜하다. 우리는 간단히 옷가방만 들고 숙소에 들어갔다. 나무 기둥으로 힘들여 세워놓은 듯한 서까래와 아담한 부엌. 소박하지만 깔끔히 정리된 욕실과 다락방. 그리고 산골의 멋이 한껏 묻어나는 거실과 벽난로. 숙소는 더할 나위 없이 아늑했고 우리 때문에 늦은 밤에 준비하게 된 시골에서 직접 기른 양으로 만든 푸짐한 양고기, 야채 스프와 포도주, 신선한 채소와 하몽, 그리고 갓 구운 빵과 케이크까지. 여기도 시골 인심이 좋긴 좋은가 보다. 우리는 주인 할머님께 고맙다 인사하고 허기진 배를 채우느라 한참을 식사에 열중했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은 피곤에 지쳐 이내 잠들었다. 피레네 산맥에서의 하룻밤을 우리는 그렇게 보냈다.